오늘은 어떤 내용일까요?
자, 오늘은 우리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멤버십 전쟁 이야기부터 좀 드릴게요.
음, 멤버십 전쟁.
멤버십 전쟁.
멤버십 전쟁. 멤버십 전쟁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들어오면 못 나간다.
어,
어허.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안 나간다.
그렇죠.
어허허허.
음,
멋있는 말로 lock-in 효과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문
어,
음,
잠가버리는 겁니다.
Lock-in.
아,
이걸 제일 잘하는 곳이 어디냐?
미국에?
여기 아마존.
그렇죠. 아마존이죠.
아마존.
음,
아마존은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음,
이거를 한번 빠지면 못 나갑니다.
음,
왜 그러냐면 아마존 원래 물건 팔던 곳이잖아요.
네. 네.
음.
이커머스 회사의 생명은 뭘까요?
스피드.
빨리 와야지.
그래서 빨리 와야 돼요.
네.
음,
이 배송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참 걸리죠.
한참 걸리죠.
음,
음, 음, 어,
옛날에 일주일 걸리고 이주일 걸리고 물건 어디 갔는지 못 찾고.
어,
그런데 프라임 멤버십 고객이 되면은 이틀.
이틀 만에.
네, 이런 식으로 해주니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
내가 물건을 산다면 나는 아마존이다.
맞네. 맞네.
어, 어,
근데 이런 서비스들은 경쟁자가 많이 생길 수 있죠.
음,
음,
똑같은 거 만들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또 뭘 하기 시작했냐면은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음악도 무료로 듣게 해주고
음,
음, 어,
아마존 뮤직이 있거든요. 영화도 무료로 보게 해드리고
어,
음,
아마존 프라임 무비가 있죠.
어,
네.
여기다 아마존 원래 잘했었던 게 책이니까
어,
아, 어,
책도 무료로 보게 해드리고 킨들을 통해서.
어,
어,
이왕이면 이제는 뭐 사진도 저장하셔야 하다 보니까 용량 부족하시죠.
음, 음, 할만하네.
스토리지 공간도 주고
응,
어,
식료품 배달도 좀 더 빨리 해드립니다.
어,
아,
자, 이거를 다 묶어서 서비스를 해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번 들어가면 아, 이거는 안 하면 손해.
음, 못 나오지.
맞네, 맞네.
아, 어,
기본은 이게 나와야 돼요. 안 하면 손해다.
음, 음,
저 회사는 이거에서 뭐 먹고 살지? 이 마음을 주면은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럼 아마존 얘기를 했으니까 항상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아시아의 아마존을 만들겠다 라고 했던
네, 음,
네.
회사가 있거든요.
쿠팡인가요?
쿠팡이죠. 네.
음,
어.
쿠팡.
네?
아, 아까
<laughs>
아, 그러니까.
맞췄어야 되는데.
아, 정말.
쿠팡이 아시아의 아마존, 한국의 아마존 그렇게 이름을 붙이기 시작해서 쿠팡도 제일 처음엔 배달을 해주다가
음, 음,
네.
배송을 조금 더 빨리 줬어요.
음.
로켓 배송.
아, 로켓.
맞아요. 맞아. 로켓 배송.
아까 얘기랑 비슷하게 갑니다. 요즘에 에스엔엘 코리아.
쿠팡 플레이.
그렇죠. 쿠팡 플레이.
아,
음,
이걸 내놓은 겁니다. 이걸 내놔서 와우클럽이면 이거는 공짜.
<laughs> 야,
아, 그거구나.
이걸 넣어서 묶어버렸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lock-in 효과가 된 거예요. 아, 나 굳이 이거 볼 필요는 없는데 또 준다니까 봐야 되는 거죠.
어, 그, 그러니까.
준다니까 뭐.
어, 있으면은 뭐 혜택이 하나 더 늘어나는
어. 음,
네.
거니까 그렇게
음.
음.
사람들을 넘어가게 만들었던 거예요.
아,
자, 이거 쇼핑 쪽으로 가게 되면은 쇼핑 쪽에는 우리나라 쇼핑 공룡이 있죠.
음, 음,
이커머스 공룡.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볼 때 일단 여기 들어가서 우리가 검색을 해야 돼요.
음, 음.
네이버요?
네이버죠.
네이버, 어.
네, 뭐.
일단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난 다음에 아, 뭐가 제일 저렴하지, 혜택이 뭐가 있지 보고 난 다음에 십일 번가를 가거나 인터파크를 가거나 지마켓을
그렇죠.
그, 그 다음에
가거나.
음, 일단 검색을 하죠.
고르죠.
근데 인터파크에서 살까 십일 번가 살까 네이버 쇼핑에서 살까 고민하게 만드는 거죠.
어,
음, 네,
사람들이 고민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럼 아주 사소하지만 혜택을 주면 돼요.
네.
음.
그 뭐가 등장했냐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등장했죠.
포, 포인트, 아, 플러스 멤버십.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아, 너무 좋아요.
자, 플러스 멤버십의 혜택은 일단 하나입니다. 플러스 멤버십 유저가 똑같은 물건을 구매를 하게 되면 적립금을 더 줘요.
음.
음,
아, 그거구나. 그 항상 뭐 구매하면은 뭐 가입하고 더 받아가세요 이렇게 뜨는 게
그렇죠. 더 받아가세요.
응, 응, 응.
그거구나.
진짜 더 주니까 보는 겁니다.
최대 다섯 배까지.
네, 다섯 배까지.
아,
예.
자, 이게 하나가 들어갔는데, 자, 이것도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상 카드사들도 하는 거고 다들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이버밖에 못하는 혜택을 또 주기 시작했어요.
어,
음.
바로 디지털 컨텐츠를 또 무료로 줘요.
네이버에서요?
어,
아까 아마존에서 영화를 줬던 것처럼
네.
어, 어, 음, 어.
쿠팡에서도 영화를 줬었죠. 네이버도 줄 게 많아요. 네이버에 줄 만한 서비스 뭐 있을까요?
네이버 티비?
네이버 티비가 있고요. 또 뭐 있죠?
네이버.
웹툰?
그렇죠.
아, 웹툰.
웹툰이 있고 네이버는 웹소설이 있죠.
아.
어, 어,
음악을 들을 때 네이버도 있어요. 바이브라고.
어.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바이브, 맞아, 맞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다 묶어버리는 겁니다.
응, 응.
다 묶어서 이것도 공짜로 드릴게요.
아,
한번 들어가면 또 못 나가죠.
네.
이런 서비스를 계속 확대합니다.
음,
이건 출혈 경쟁이에요.
진짜 전쟁이네.
음,
예, 지금은 정말 전쟁입니다.
음,
아,
이렇게 해서라도 구독자를 늘리고 사람들을
음.
네, 네.
늘려서 만들어 보겠다. 이게 가는 곳들이죠.
어.